제주를 찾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제주 제이 공항 사업에 적극적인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 장 대표는 오늘 오전 서귀포시 성산읍 사무소에서 열린 주민 간담회에서 제이 공항은 단순한 공항 건설을 넘어 제주의 미래와 신산업 동력을 이끄는 핵심 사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에서 시작된 사업이 십 년 넘게 지연된 배경으로 정치적 계산을 지목하며 제주의 미래가 달린 현안에는 정략적 개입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직격했습니다.
제이 공항 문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아, 박근혜 정부 때 시작된 논의가 아직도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시작된 이 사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다가 지난 정부의 가까스로 사업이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은 저는 안타깝지만 정치적 정략적 계산들이 개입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장 대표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중앙당 차원의 제이 공항 추진지원위원회 구성을 약속했습니다.
지금 말씀 주신 지원, 추진을 지원하는 위원회를 저희 중앙당에 바로 만들겠습니다.
위원회는 제주도당 위원장이 당연직 부위원장을 맡아 도당 체제 변화와 관계없이 연속성을 갖고 사업을 지원하게 됩니다. 오는 구월 환경영향평가 결과가 나오는 대로 사업의 속도를 내겠다는 계획도 덧붙였습니다.
위원장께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다는 것을
장 대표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견제와 경쟁이 필수적이라며 다가오는 육삼 지방선거에서 힘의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국민의힘의 지지를 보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견제하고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힘 전체적으로도 힘이 커져야 되지만 제주도에서도 국민의힘의 힘이 더 커져야 됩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도 국민의힘의 영역이 더 넓어져야, 그래야 정치가 건강해지고 제주도가 건강해지고 그 힘의 균형이 제주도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추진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민 간담회를 마친 장 대표는 남원읍 감귤유통센터 방문을 끝으로 제주 공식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한라일보 한미래입니다.